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지금 깊은 산 골짜기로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찾고자 하는 나무를 여기서 만났습니다. 바로 이 나무인데요. 여러분들 이 잎을 보면 기억이 나실 겁니다. 네, 이 나무가 박쥐나무입니다. 박쥐나무과 식물이고요. 이 잎의 모습이 박쥐가 날개를 펼친 모습과 같다고 해서 박쥐나무라고 합니다. 이 나무는 약재로서도 뛰어나고요. 또 이 잎을 특별한 맛을 가진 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잎을 좀 따봤습니다. 아직은 덜 자라서 좀 작습니다. 이거보다 좀 더 크게 자라면 더 좋습니다. 이 박쥐나무 잎은 알싸한 맛과 향이 일품인 나물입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어서 보통 데쳐서 된장이나 고추장으로 쌈을 싸 먹으면 맛이 좋고요. 또 깻잎처럼 장아찌로 해 먹어도 좋습니다. 쓴맛이 없고 입맛을 돋궈줍니다. 그러나 많은 양이 아니라면 생으로 먹어도 괜찮습니다. 특히 돼지고기를 먹을 때 쌈으로 싸 먹으면 향과 맛이 어우러져서 좋은 나물이고요. 약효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이 박쥐나무는 약재명을 백룡수라고 합니다. 뿌리를 주약재로 쓰고요. 연중 채취가 가능하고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이 잎도 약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박쥐나무 굵은 줄기입니다. 이 박쥐나무 백룡수는 몸에 침입해서 질병의 원인이 되는 풍사, 습사를 없애주는 작용이 탁월한 약재입니다. 풍을 제거함으로 풍에 의해서 발생하는 반신불수, 사지마비를 예방 치료합니다. 손발이 얼음같이 차고 전신이 뻣뻣해지는 증상을 치료합니다. 네, 또한 풍사로 인한 통증을 가라앉히는 진통작용이 탁월합니다. 사지의 통증, 근육통, 신경통, 관절통, 류머티스 동통, 요통, 편두통에 효과가 있고요. 이 박쥐나무는 통락의 작용으로 몸속의 경락을 잘 통하게 하며 몸속의 뭉친 피를 풀어줍니다. 무릎 관절이 붓는 등 부종을 제거해주고요. 심부전 등 심장병에도 치료 효과가 있고 심신이 쇠갈된 증상, 신경쇠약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지혈작용이 있고요. 염증과 학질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이 박쥐나무 뿌리를 술을 담가 복용하면 심장이 튼튼해지고요. 각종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네, 이 박쥐나무 약재용은 뿌리 건조한 약재를 하루에 6 내지 12g을 달여서 아침 저녁으로 복용합니다. 임산부나 몸이 허약한 사람은 복용하지 않습니다. 네, 요즘 이 박쥐나무 잎을 생쌈으로 먹어도 통증을 가라앉히고요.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적당히 드시면 좋습니다. 오늘 박쥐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